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30만 원 가지.
근데 그때는 이제 아들이 최고였는데 지금은 딸이 최고잖아요.
그래.
지금 시대는.
<laughs>
그래서 이
음의 시대가 돼서.
아들도 나이지.
계산기를 보면 말이죠. 여자 생체 리듬이 51만 7,600 종류야.
예, 51만 7천.
그런데 단 1분 안에 아들 드는 시기, 딸 드는 시기, 다음 월경 예정에 이게 전부 다 나와, 이게. 원래.
그것도 선생님이 이렇게 개발을 하신 거예요.
그래가지고,
지금 이렇게
그렇지.
이게 이제 하나의 말하자면
수학적으로 다 계산해 내신 거지.
그냥
어,
발명하신 거예요.
이것만 하기도 하기 해서 이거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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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온도계. 원래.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, 근데 10,000원씩이면 예비군 훈련 받으러서 10,000원 가지고 온 사람이 어디 있어요?
응,
이게 중대장 5,000원, 나 5,000원 나눠 먹었어.
응.
근데 중대장한테 그때는 예비군,
중대장도 파워가 세잖아요.
<laughs> 그렇지.
그래도.
출석 체크해야지 또.
그러니까 예, 예.
그러니까 중대장이 돈을 벌으니까
재밌게 또 가르쳐야 되지.
예, 예.
막 서로 초청을 하는 거야.
음.
그 나는 현찰로 받아가지고 오는 거야.
저런 선구자셔. 요번 책 나오는 것도 한 100만 분 나갈 것 같아. 요번 책도.
아, 그럼.
어?
지금은 뭐 책 쓰시는 중이에요?
어. 그거 저기 신선되는 법.
지금도 이제 한번 내가 발행을 하려고 그래.
그래요. 어.
예, 저 책을.
어떤 책?
저 책 한 번 더 발행하고 저거.
아, 저 책을?
어, 저 책.
아, 지금 저 책을?
어, 어. 한 번 더.
아,
왜 천재 만드는 법이 있으니까. 음. 그리고 또 명상하는 법을 요번에 호흡하는 법.
그럼.
그죠? 그거 좋잖아요.
아, 여기도 이제, 아니, 그 책도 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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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호흡하는 방법이 원래 이렇게 두고.
응, 응,
음.
그런데 이제 그렇게 크게 하려고 할 필요 없이 이제 이 정도로 해서 원래 그냥 줄 수 있는 사람은 주고, 원래 그래서 이제 노인들 말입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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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런 사람들이라든가 주고.
그거 드리고, 요거 다른 차 드려볼게요.
응,
근데 내가 이제 보는 게 이제서는 어저께 거기 가서 보니까 너무나도 평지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.
응, 응, 응. 그렇지, 그렇지. 예, 예. 응, 응,
원래. 그리고 교통 편리하고 말이지.
응, 응, 응.
원래. 바로 그 옆에가 이제.